수도권 유일의 바이오헬스 분야 선정대학, 이천이십일 년 신산업 분야 특화 선도전문대학 지원사업 선정, 과학기술의 혁신을 선도할 유한생명바이오학과 체제 구축, 합성의약품, 바이오의약품 전문가 육성을 위해 현장 밀어형 중심교육과정 구축, 브이알, 에이알 기법을 도입한 신교수법 및 집중 이수학제 도입,
Because of you, I'm seeing everything.
유한패밀리 그룹을 비롯한 바이오 제약 기업과의 산학연 거버넌스 구축, 언론이 인정하는 최고의 바이오 교육기관, 일 차년도 연차평가 최고 등급 획득.
신산업 분야 특화 선도 전문대학 지원사업에서 A등급을 획득한 유한대학교는 이십일 세기 지식기반 사회의 핵심 분야인 바이오 산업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전문 기술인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우수한 연구 실적과 현장 경험이 풍부한 교수진을 바탕으로 바이오헬스 분야의 전문가 양성을 위한 실습 위주의 수준 높은 강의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
우리는 약속합니다. 우리는 더 나은 일상을 약속합니다.
기업보다 더 좋은 최고 수준의 교육 환경과 수준 높은 강의를 통해 바이오 분야의 최고 인재로 거듭나게 해줄 유한대학교 유한생명바이오학과에서 만나요.
Celebrate tonight.